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너무 긴장, 긴장 그 자체. 진짜 그래서 아, 어떡해 어떡해. 아따 이뻐요. 우선 이렇게 있는데 아니 <laughs> 뒤에 해야지. 원래 이렇게 뜯는 거 맞나요? 완전 돌돌돌 돌려서 뜯는데? 아니, 너무 귀여운데? 저는 이 앨범을 처음 봐서 이것 자체도 너무 신선한데. <laughs> Oh my god, oh my god. 와, 진짜 이쁘다. 근데 앨범 자체가. 어, 뭐 찾았어, 찾았어. 여기야. 딱 이렇게 여기 뒤집어. 어디 이렇게?
뭐가 엄청 많아.
나 누군지 봤어.
봤어?
어.
어떡해! 너무 좋다, 진짜.
파란 머리를 봤어, 파란 머리를. 아, 귀여워. 근데 좀 귀여운 거 나왔어. 완전 애기.
아, 미쳤나봐. 뭐.
NCT는 NCTzen. 바뀌지 않을 공식. 듣고 싶을 때 들으면 더 좋아요. 제 머리 색깔 신기하죠? 점점점점 크크 지성. 잘 나왔네. 아니, 그러니까 이 딱 머쓱한 셀카. 야, 니 혼자 하는 거야. 어쨌든 근데 전체적으로 청량, 여름 컨셉인 거 너무 좋고요. 얘는 왜 손잡고 있는 거죠?
누가 손잡았어?
아, 해찬이가 손잡았네.
해찬이가 지성이를 잡았구나.
어, 잡고 제노도 잡고 해찬이가 잡았네.
아, 해찬이가 제노도 잡았네.
아, 귀여워. 보고 싶네. <laughs> 인소에 나오는 남사친. 야, 나 잘생겼냐? 라고 할 것 같은. 얘는 미쳤냐? 얘네도 귀여워.
아, 진짜 이런 게 너무 귀엽고.
이건 좀 여기 대한민국이네. <laughs> 여기에 이렇게 두 개 올린 거 진짜 알지.
아,
너무 귀여워. 근데 뮤비에 비해서는 굉장히 이쁘게 나왔다.
아, 맞아. 와.
나왔다, 나왔다. 네. 어, 정신혼미하다 진짜. 아, 제노가 딱 그냥 내 방으로 오면 될 텐데. 아, 이게 진짜 하나같이 다 귀여워. 아, 봤죠, 봤죠. 성장 과정 봤죠? 어디, 어디 봐봐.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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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있다가 이러면서 가족이 되었다. 제노야 또 많이 웃었어야지. 제노야, 너는 무조건 이렇게 웃어라. 그리고 우선 이 앨범을 보자마자 너무 이뻤어. 이쁘고 귀엽고 이런 거 진짜 너무 좋고. 그리고 이런 그림 누가 그렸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다 잘 그렸고.
We just wanna have fun, 'cause we hot and we young.
안녕하세요, 다같이 박수! 아빠도 박수! 지금 가족과 함께하는 NCT 드림 We Go Up unboxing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가 있어요. 여기가 어? 이렇게 왔어. 네, 그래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으니까요. 네, 다치지 않았습니다.
We go up.
자, 애들 얼굴 보이죠? 있어요.
이 칠드림이다.
7명 다 있는데, 자, 이제 투표를 할 겁니다.
귀여워.
누가 나올까?
제로, 제로, 제로.
제노?
제로, 제로.
엄마는 제노, 언니는?
나? 나 해찬이.
엄마, 아빠 누구 나올 것 같아?
여기서 누구 나올 것 같아?
내 눈에 있는 애.
메뉴에 있는 애, 메뉴에 있는 애
있는 애. 지영이 최애인데요. 지영이는 누구한테 걸릴 건데?
그럼 런쥔이 걸어야죠.
그럼 최삼청 시작하세요.
아, 자, 다시 하면은 황런진, 황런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 제노 하면 이제노, 이제노.
아니, 안 돼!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이런진! 이제노! 박지성! 아, 뭐해? 내가 해야지! 아!
알았어, 알았어. 됐지?
자,
과연 런지가 나올까요?
우선 애들 이뻐요.
여긴가?
있어? 어, 나왔다! 두 장이다!
하나, 둘, 셋.
둘, 셋!
천러.
천지에 이것저것을 뽑았네.
아, 그러네. 천지 뽑았네. 여러분, 저희 칠드림이 돌아왔습니다. 이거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번에도 칠드림인데 천지!
이야. 아, 천지!
천지림이 찍어놔야겠다.
천지림이 어떤. 아, 근데 이거
<laughs> 귀엽다. 제노 귀여워.
이게 런쥔이냐고.
와, 진짜 귀여워. 저 혼자 보지 마시고 여기에 좀 비춰주실래요?
어, 런쥔이야!
어, 알아. 자, 여기 We Go Up 1, 2, 3, 너와 나, 드리핀, Be Your Dream, We Go Up Chinese 버전. 와, 이거 앨범 다 명곡들이네요. 아, 잘생겼네.
귀여우니까.
시작부터 나 예상 밖에 놀랐다.
너무 예쁘다.
아, 너무 귀엽다. 엄마, 우리 제노 좀 봐.
재민이가 눈에 쏙 들어오네. 맞지?
그래, 재민이 진짜 잘.
어, 그거.
예쁘다. <laughs> 아, 디어드림의 마크.
그니까. 마크, 어따.
아, 이거 너무 짧다. 이거 위험에 비해서 너무 짧.
뭐 했다고 끝나? 언니 없는 장을 남기면 어떡해. <laughs> 자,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laughs>
드디어. 네. 아니, 이게 어이가 없는 게 갑자기 앨범을 <laughs> 상의도 없이 하나를 더 샀다. 자, 우선 봅시다. 우리, 어디 감히 칼을! 따라라라. 안 돼, 절대 안 돼. 어, 되네?
어?
어, 지성이다!
이거야?
지성이다! <laughs> 아, 재민이? 지성이가 우리 집에 올랜가 보다. 어, 나이가! 어?
철론가?
설렁가? 아니야, 지성이다!
재민이다. 재민이다.
재민이야?
응.
노란 빨간 머리. 아, 언니 근데 너무 징그럽게 뜯는다. 누가 이렇게 뜯나? 철러네. 우리 딱 오는 애들만 오네.
그러네.
아, 런쥔이가 나에게 한 번도 안 와주네. 어?
레알 다 잘 나왔다, 부문.
아, 엄마 보여주자. 엄마! 와봐! <laughs> 하나, 둘, 셋, 넷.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드디어 왔다. 아, 드디어 오셨네. 짜잔!
재민이야?
어, 귀엽지? 누가 제일 잘 나왔어?
재민이가.
지성이는?
철로네, 얘는?
응.
응.
네. 그저 어제 오늘은 넘쳐.
네.
아니야, 나 놀아줄 시간은 없어.
까장입니다.
<laughs> 나.